세상에는 이미 주인이 다 있더라고. 그러니까 나 같은 놈이 뭘 하려면 누군가 죽여서 뺏들거나 남들이 안 하는 위험한 걸 하거나.
아름다운 올림픽의 도시에서 이게 뭔 상스러운 짓이나.
리조트 네가 할래?
제가요?
지금 사장 중에 용상한 하나 있어서 그런다니.
손을 완전히 떼라, 경영에서.
형님, 그 리조트 형님 준대요? 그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너 미쳤어?
야, 자들은 또 왜 거꾸로 매달아. 멀미나잖아. 야, 니 멀미하나? 내가 안 한다고.
이래서 제가 대화를 싫어해요. 대화로 뭐가 해결되는 거 본 적이 없거든요. 공수전환해. 세상에 말이야. 말만큼 의미 없는 게 없어요. 같이 살자 해놓고도 급하면 친구 심정부터 씹어먹는 게 그게 인간이야.
애초에 네가 원했던 게 이게 아니야?
니 여서 더 가면 나도 방법 없어.
이제 와서 멈춘다고 뭐가 달라져? 억울하면, 니는 억울하면 안 돼.